고급 외제차가 갑자기 사람들을 치고 후진합니다. 마약 판매상들이 형사를 알아보고 도주합니다. 경찰과 추격전을 벌이던 범인들은 다른 차를 들이받고 시장과 건물로 도망갑니다. 벤치에 앉아있는 한 여성에게 경찰이 다가갑니다. 신분을 밝히고 쇼핑백을 검사하자 중국에서 밀수한 마약이 쏟아집니다. 경찰에게 제압당하는 마약 판매상. 그의 호주머니에서도 필로폰 한 봉지가 나옵니다. 이 필로폰은 52살 양모 씨가 중국에서 밀수한 것입니다. 양 씨가 몸속과 소지품에 숨겨 들여온 필로폰은 모두 900여 그램, 무려 3만여 명이 동시에 투약할 수 있는 양입니다. 전과가 없는 양 씨는 신발 밑창에 마약을 숨기는 고전적인 방식으로도 공항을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.
5g 나눠주겠다. 니는 돈을 마련해라. 창문으로 주고 받는 거죠. 우리가 잡으려고 하면 이제 그렇게 도주해버리는 거예요. 차에서 내리지를 않는 거죠.
경찰은 양 씨와 판매책 김 씨 등 21명을 구속하고 투약자 등 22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. 부산일보 김백상입니다.